안녕하세요. 지민의 옥상다육입니다. 4월 24일 일요일 12시 40분 정도 되었습니다. 오늘은 제가 느지막이 이렇게 삽목판에다가 어제 포천에 김남조의 산정호수 다육이 거기를 다녀왔잖아요. 거기에서 데리고 온 저희 집의 식구가 된 아이들 한번 보여드리려고 언박싱을 하게 되었습니다. 이렇게 제가 합식할 아이들 위주로 데려왔고요. 요거 먼저 보여드릴게요. 백두 몽골이에요. 예쁘죠? 색감도 그렇고 묵은둥이어가지고 이렇게 아이들이 지금 빠글빠글 깨어나고 있어요. 백두 몽골 한 포트, 요거는 5,000원 주고 구입을 했고요. 그리고 다른 검정색 비닐 포트만 제가 딱 구입을 했거든요. 이 로스코프 5개 이렇게 합식해 주려고 로스코프가 없어서 요 아이 하나 데려왔고요. 그리고 요거는 리틀장미예요. 리틀장미. 리틀장미 4포트 요 아이도 합식해 주려고 데려왔고, 그리고 미니마 11포트 데려왔어요. 요거는 유리 수반에다가 제가 합식을 할 거예요. 미니마하고, 그리고 요거는 아모에나거든요. 아이고, 잎장이 떨어졌네요. 아모에나. 달달 묵어서 빛감도 예뻐요. 조그만한 게. 그래서 요것도 3개 합식해 주려고 3포트 데려왔고요. 조금 더 데려올 걸 하는 후회가 약간 있네요. 아모에나 3포트 데려왔고요. 그리고 요거는 비안트예요. 비안트도 유리 수반에다가 심어줄 때 합식해 주려고 이렇게 7개 데려왔습니다. 비안트 7포트하고, 그리고 양진. 요거는 양진이 로젯이 얼굴이 조금 크더라고요. 제가 가지고 있는 양진은 되게 막 잎장이 짧아지고 로젯도 되게 짧아졌어요. 있는 아이들이 예쁘긴 한데 요것도 로젯이 양진이 조금 크고, 이것도 저희 옥상에서는 줄어들겠죠, 당연히. 요렇게 물이 들어온 상태라 제가 예쁜 양진을 한번 더 보려고 이렇게 5개, 6포트네요. 양진은 6포트 데려왔습니다. 그리고 요거 레드베리예요. 레드베리. 레드베리를 제가 10포트를 데려왔답니다. 요 아이도 합식해 주려고요. 이렇게 제가 데려온 아이들 언박싱, 레드베리 10포트, 양진 6포트, 비안트 7개, 아모에나 3개, 그리고 미니마 11개, 그리고 요거는 저기죠. 리틀장미 4포트, 그 다음에 요거 로스코프 5개, 그 다음에 백두몽골이에요. 백두몽골 한 포트. 이렇게 제가 51,000원에 구입을 했어요. 김남조의 산정호수 갈 때도 막히고 올 때도 막히고, 서울 저희 여기 이지곡에서 가는데 2시간 반, <laughs> 오는데 2시간 반. 와우, 다시는 가고 싶지 않은 곳입니다. 너무 멀어요. 그냥 근처 꽃집에서 살래요. 근처 화훼단지에서 사야지 너무 멀어요. 그냥 바람 쐬러 이렇게 기회 삼아서 짝꿍하고 데이트 겸 갔었는데, 이렇게 아이들 합식해줄 아이들 위주로만 제가 구입을 딱 했답니다. 다른 아이들은 다 거의 있는 아이들이고, 창 아이들은 뭐 가격대가 좀 있잖아요. 그래서 그쪽에서 구입은 안 하고 이렇게 검정 포트, 비닐포트 합식할 해줄 아이들 위주로 이렇게 데려와서 제가 삽목판에 정리를 해놓고 영상 찍고 있습니다. 이제 이 아이들 합식하는 것도 제가 영상 하나씩 하나씩 준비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민의 옥상다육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